Zimmerman의 자기조절 모델. 학습의 주인공이 되는 비밀인 Zimmerman의 자기조절 모델을 소개합니다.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자신의 학습을 관리하는 능력이 미래 성공의 열쇠입니다. 자기주도적 학습의 핵심을 알아보세요. 삼 단계로 완성되는 자기조절 학습 사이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전사고 단계는 목표와 전략을 설정하는 준비 단계입니다. 둘째, 수행 단계는 계획을 실행하고 자신을 관찰하는 단계입니다. 셋째, 자기성찰 단계는 결과를 평가하고 전략을 수정하는 단계입니다. 일 단계로 목표 설정 힘인 전사고 단계는 명확한 목표 수립, 자기효능감 형성, 전략적 계획 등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명확한 목표 수립 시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학습 목표를 세웁니다. 둘째, 자기효능감 형성 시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 신념을 키웁니다. 셋째, 전략적 계획은 시간표 작성, 학습 자료 준비 등 실천 계획 등을 세웁니다. 이 단계인 실행의 시간, 수행 단계는 전략 적용, 자기관찰, 자기통제 등이 포함됩니다. 첫째, 전략 적용에서는 계획한 학습 방법을 실제로 실행합니다. 둘째, 자기관찰에서는 공부 시간 기록, 이해도 체크 등 자신을 모니터링합니다. 셋째, 자기통제에서는 집중력 유지, 방해 요소 제거 등의 환경을 관리합니다. 삼 단계인 배움의 완성, 자기성찰 단계에서는 결과 분석, 자기평가, 전략 수정 등을 포함합니다. 첫째, 결과 분석에서는 시험 결과나 학습 성과를 객관적으로 분석합니다. 둘째, 자기평가에서는 목표 달성 여부를 스스로 판단하고 성찰합니다. 셋째, 전략 수정에서는 다음 학습을 위해 계획과 방법을 개선합니다. 자기조절의 세 가지 핵심 요인은 개인적 요인, 행동 요인, 환경 요인 등을 포함합니다. 첫째, 개인적 요인은 지식, 자기효능감, 목표 설정 능력 등입니다. 둘째, 행동 요인은 자기관찰, 자기판단, 자기반응 조절 등입니다. 셋째, 환경 요인은 사회적 지원, 학습 환경 구조화 등입니다. 연구로 입증된 자기조절 모델의 효과는 학업 성취도, 학습 동기, 전문가 검증면에서 보겠습니다. 자기조절 학습 전략 적용 후 평균 성적 상승률은 팔십육 퍼센트로 학업 성취도의 향상을 보입니다. 자기효능감과 내적 동기 상승 비율은 칠십오 퍼센트로 학습 동기의 증가를 보입니다. 국제교육 전문가들의 모델 유효성 인정 비율은 구십 퍼센트로 전문가들에 의해 검증된 자기조절 모델입니다. 당신도 지금부터 자기조절 학습의 주인공입니다. Zimmerman의 자기조절 모델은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모든 연령대에 적용 가능한 강력한 학습 전략입니다. 오늘부터 삼 단계 순환 모델을 실천해보세요. 이 글이 도움이 되었다면 공유하고 함께 성장할 친구를 태그해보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